K-POP 컬렉션의 그 무대는 한 스테이지 스테이지마다 정말 파워풀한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무대거든요. 재미있는, 위트 있는.
K-팝 컬렉션은 이제 대한민국의 축제이면서 그리고 전 세계 아시아 축제로 거듭났습니다. 최고의 탑 가수, 탑 모델, 탑 스포츠 선수, 탑 배우까지 정말 기대되고요. 여러분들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패션 업계 사람들끼리 즐기는 컬렉션이 아니라 대중적인 브랜드나 신인 소호 브랜드를 소개함으로써 일반인들이 공연도 볼 수 있고 또 플리마켓 같은 행사도 볼 수 있고 참여하는 관객들도 스스로 즐길 수 있는.
K-팝 컬렉션은 소통이다. 뷰티, 패션, 문화까지 어우러지는 것이 K-팝 컬렉션이라면 그거 역시 신구세대의 소통, 문화와 뷰티와 소통, 새로운 한류 문화로 급부상할 것으로 기대합니다.
드라마에서 시작된 한류 열풍이 다양한 분야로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이 K-팝 컬렉션은 new 컨텐츠, 즉 문화 교류장으로서 우리 관광 산업의 질적 향상을 가져오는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.
K-POP 컬렉션은 본 행사 이후에도 온라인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관련 영상과 패션 정보들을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. 컨텐츠와 IT 그리고 commerce가 결합된 새로운 방송 컨텐츠로서 나만의 취향에 맞는 스타일북을 만들어 보시고 패션 아이콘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